이 시간 되겠습니다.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clears throat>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우리 <clears throat> 7망대 기도문, 우리 393 기도문으로 하겠습니다. 393 기도문, <clears throat> 393 기도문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와 저주를 해방을 주신 대제사장이시며 부활하셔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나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지신 만왕의 왕이시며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하시고 인도하시며 역사하시는 참된 선지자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삶의 이유 되시며 내 인생의 모든 것 되시며 나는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창조의 능력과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성부 하나님, 십자가에서 구원사역을 성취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지금 나에게 임재하사 능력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 참된 영역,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참된 지력, 말씀이 성취되는 일에 도전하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참된 지력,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주의 일에 헌신할 수 있는 참된 경제력, 237 나라와 5천 종족 살릴 제자, 교회와 후대 살릴 중직자, 렘넌트가 사야하는 인력의 축복을 내게 허락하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의 응답과 237 살릴 빛이 은혜를 구하는 내게 충만히 임하게 하소서. 원래 인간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영상이 말씀을 통해 살아나게 하시고 내 영혼에 생기를 불어넣으사 영적인 힘이 회복되게 하시고 내 삶의 현장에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소서. 나에 대한 전무후무의 응답을 주셔서 내 인생이 하나님의 작품이 되게 하시며 교회에 대한 전무후무의 응답을 주셔서 교회 언약이 내 평생의 기도 제목이 되며 현장에 대한 전무후무의 응답을 가지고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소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고 중직자와 함께 현장을 살리며 렘넌트와 함께 시대와 세상을 살리는 삼시대의 증인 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장 <clears throat> 1절에서 8절 말씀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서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취될 언약 속에 있는 전도 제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서론에 보시면은 중직자는 금토일 시대를 열고 렘넌트와 OMC 팀들을 모아서 진짜 응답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다민족들과 237 나라에 방치된 인재를 초청해서 예배를 드리게 하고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언약을 각인시켜야 됩니다. 지금 일어나는 재앙을 보게 해서 복음을 각인하고 영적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보게 해서 기도를 각인시켜야 합니다. 다가올 미래를 보게 해서 말씀을 각인시켜야 됩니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다른 망대를 하나님의 망대로 무너뜨리고 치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 가지 띠를 위해 반드시 언어 하나를 공부해야 합니다. 언어별로 뮤지컬이나 드라마, 찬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뇌와 영혼, 몸을 살리는 특별한 집중 기도가 필요합니다. 끝으로 학업의 망대를 세워야 합니다. 393 붙잡고 기도하면 됩니다. 각인된 것이 모든 현장에 뿌리내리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처음 언약을 보아야 합니다. 네. 우리 지난주 흩어진 제자 메시지에서도 그 지역에 또 그 나라의 오래된 우상과 전통, 규율을 복음으로 바꿔줘야 된다. 예, 그렇지 않으면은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 예전에 캄카나우 목사님 우리 선교대회 때 나오셨을 때 포럼을 하셨을 때도 미얀마가 그야말로 복음 들어오기 전에는 더욱더 심각한 재앙의 상태였고 지금도 그렇지만은 우상으로 완전히 가득한 그런 나라였다. <clears throat> 거기는 태어나면은 당연히 남자는 불교로 개종을 해야 되고 당연히 중이 돼야 되는 것이 그냥 딱 국가의 그 전통으로 딱 돼 있잖아요. 그죠? 네팔이란 나라는요, 여자 같은 경우는 4살이 되면은 여신을 받아들이는 막 그런 전통도 있고, 그 모든 것들이 귀신 문화고 사단 문화며 너희 민족이 이렇게 재앙당한 이유의 그 근본이 된다. 너희 나라를 이렇게 못 살게 구는 외세의 뭐 어떤 과거 역사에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이 우상과 오래된 역사와 전통이라고 포장되어 있는 이 사단 문화, 귀신 문화, 저주 문화 때문에 이렇게 지금 재앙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이거를 다른 이유에서 볼 수, 영적인 이유로 딱 깨우쳐주고 계몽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전도 선교 사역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237에 이제 뭐 저는 미얀마를 자주 갈 수 없지만 이제 미얀마를 여행한 유튜버가 이렇게 제가 좀 자주 보는데요. 어떤 선생님이셨다가 은퇴하시고 그런 어려운 나라들을 도시는 분인데 너무 안타깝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이렇게 괜찮은 아이들이 많은데 공부해야 될 나이에 너무 나라 형편이 어렵고 저주, 재앙, 귀신 문화에 있다 보니까 막 길거리에서 뭐 그야말로 무슨 사탕수수 이런 거 팔고, 충분히 엘리트가 되고도 남는. 지금 그래서 지금 세계 엘리트의 흐름이 미국에서 인도와 중국으로 이렇게 지금 바뀌어졌잖아요, 판도가. 그래서 그러한 저도 이제 기도하고 있는 게 우리 말레이시아, 필리핀, 미얀마에 정말로 영적인 복음 엘리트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우리 교회에 준비될 수 있도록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아이들이 마음껏 훈련받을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아직까지는 공간을 잘 활용을 해야 되겠지만은요, 237의 뜰, 치유의 뜰, 또 서밋의 뜰, 치유 대상자가 와서 치유받고 은혜 렘넌트들이 와서 정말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고, 예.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핵심이 뭡니까? 그리스도 갈보리산, 하나님 나라 감람산, 오직 성령 마가다락방, 이 언약이 딱 각인되어져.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 개인에게, 가정에게, 국가의 문제를 가져온 것을 영적으로 직시할 수 있도록, 그래서 다가올 미래를 이렇게 사무엘처럼, 다윗처럼, 또 모세처럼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영적 지도자로 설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언어별로 뮤지컬, 드라마, 찬양 이런 것들 하게 되면요, 결국에는 이게 최고의 선교가 되겠죠. 중요한 것은 계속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이번 주 강단의 핵심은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를 통해 예수님의 그 자기 비우심과 낮아지심과 십자가의 죽으심의 그 순종하심과 또 만물이 복종케 하심과 그 모든 것들이 어디서 시작되냐? 나를 비우고 내 것을 기도로 비우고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 오늘도 절대 망대 되신 성삼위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보다 크시고 나보다 완전하심을 내가 믿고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나를 재창조하여 주옵소서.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coughs> 첫 번째 이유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3장 문제는 여자의 후손이 아니고는 안 됩니다. 창세기 6장 네피림 문제는 방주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해결됩니다. 세 가지 문제에 빠져있는 갈대아울에서 해방되어야 합니다. 여자의 후손. 왜냐? 그 이유가 강한 자이기 때문에, 이 사단이 문제이기 때문에. 네피림 문제, 이 위에서 떨어진 자란 나팔이라는 것에서 파생된 네피림, 세상에 지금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를 붙잡고 뒤흔들고 있는 이 네피림, 방주란 뭡니까? 은혜의 자리로 가야 돼요. 일 중심이 아니라 은혜의 자리로. 내 행위와 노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 따라서 내 방법과 내 노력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필요하고 영적인 힘이 필요한 거란 말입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너는 단순한 인간의 능력과 인간의 완력과 물리적인 힘으로 나오지만 나는 나와 함께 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의 그 능력으로 나간다. 하나님 자는 그거 가지고 나간다. 그죠? 성삼위 하나님 능력 가지고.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라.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의지했던 거에서 떠나라. 내가 옛날에 좋아했던 것에서 떠나라. 육신적으로 바라보고 의지했던 것에서 떠나라. 영적 대청소 기간, 영적 대각성 기간, 영적 재창조 기간. 사순절. 두 번째로 중요한 다섯 가지 길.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언약적 축복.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근원적 축복. 너로 말미암아 대표적 축복. 내 씨로 말미암아 기념비적 축복. 아무도 막을 자 없자. 불가항력적 축복. 이렇게 뿌리 내리게 됩니다. 네. 지시할 땅. 우리 늘 언약 따라가는 것이죠. 네. 복의 근원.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인 축복. 핵심 메시지 결론에서도 문제, 사건, 위기와도 뭐 놓지 마라? 근본 놓치지 마라. 근본 놓치지 말라는 얘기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거, 내가 전도자인 거, 내가 그 현장 살릴 파수꾼이라는 사실, 그 근본 놓치지 말라. 그러면서 대표죠. 너로 말미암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왜 우리 가정 이렇게 문제 많은데 나를 세운, 나를 대표적으로 축복하시려고.
내 씨로 말미암아. 결국 후대가 내 언약의 바톤을 이어간다니까요. 그죠? 아무도 막을 자 없다. 예, 언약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 이루어 가신다. 예, 하나님 성취해 가실 것이다. 세 번째로 이때로부터 오는 응답. 아브라함이 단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가 너의 방패요 너의 상급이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절대 불가능한 후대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 중요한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모리아 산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께서 마지막으로 땅끝을 말씀하셨습니다. 정확한 언약으로 각인, 뿌리내리면 하나님의 것으로 체질화됩니다. 망대, 하나님의 능력, 기도의 비밀. 그때부터 플랫폼과 파수망, 안테나, 공중권세 꺾는 응답, 보좌에서 내리는 작품이 나옵니다. 예. <clears throat> 보좌의 축복. 예. 자, 단을 쌓았다. 아브라함이요, 여러 가지 문제 사건에 계속 휘말리다가 뭘 결단하지 못했었던 거였죠? 조카 롯, 분명히 본토 친척 아비집, 내 육신의 모든 틀들을 깨고 옛 것에서 벗어나서, 예, 이 사순절 기간이 그런 기간입니다. 옛 틀을 버리고, 그러니까 문제 해결되면 하나님께 나가는 게 아니고 그 문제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내 사업 문제 있으면 내 사업 문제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아, 이 사업이 정리된 다음에 은혜 받고 뭐 예배도 나오고 평일 예배도 나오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다락방도 그때 받겠습니다. 아니요. <clears throat> 순서가 잘못됐습니다. 내 모든 거 가지고 하나님이 지금 나오라고 하시잖아요. 지금. 그럼 뭐라요? 여호와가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상급이 되어 주신다. 절대 불가능한 문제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다. 주의 사자를 보내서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게 해주실 것이다. 모리아산에서 드디어 수양의 비밀을 깨닫게 하셨어요. 그 중요한 건 뭡니까? 내 영적인 상태가 준비되는 거예요. 갈라디아 2장 20절적인 구원, 이번 주 강단 말씀 빌립보서 2장 12절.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예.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의 죽음으로 예수님의 자기를 비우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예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했던 그 겸손과 순종과 복종을 본받아서 내 안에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울 때 흑암의 망대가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나는 없고 오직 하나님만 보이는 상태. 성삼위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서 보좌의 능력을 얻는 시간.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함으로 목자 되신 그리스도를 본받고 영적인 호흡을 통해 문제 갈등 위기를 이기고 하나님 향한 집중이죠. 정확한 언약 속에서 하나님 나라 기다리다가 정확하게 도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자동으로 뭐가 된다고요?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계몽시켜주고 누군가의 이 틀린 영적 흐름 속에 빠져있는 사람을 구해주려면은 내가 먼저 빠져나와 있어야 되겠죠. 내가 그 흐름 속에 육신 흐름, 세상 흐름, 오래된 가정 가문의 재앙의 흐름 속에 똑같이 있어서는 그 사람 건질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먼저 부르신 것이다. 그래서 나를 비우게 하시는 거예요. 자꾸 이 아브라함 자꾸 비우게 하시는 거예요. 문제를 통해서 내 거 없어. 내 생각 필요 없어. 내 계획 필요 없어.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거야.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거야. 수많은 실패를 경험해 본 다음에야 아브라함, 야곱 깨닫게 되죠. 아, 처음부터 하나님의 길을 가야 되는 거였구나. 돌고 돌고 돌아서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게 응답받고 승리하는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이 40일이란 뜻이잖아요. <clears throat> 예수님처럼 고난받고 수난받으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고난과 수난과 또 부활하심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으로 인하여, 그리스도께 주신 영원한 구원과 생명으로 인하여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참회, 회개, 갱신, 결단, 용서, 집중, 화해, 화목, 이 속으로 들어가는 큰 은혜가 회복되고 모든 영육간의 질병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처럼 성취될 언약 속에 있는 전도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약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렘넌트 시대에 특히 우리 OMC 시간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각인된 것이 바뀌게 주옵소서. 하나님의 것으로 뿌리내리게 주옵소서. 하나님의 망대로 체질화되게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부터 부산노회 전도 캠프 본 캠프가 수요일까지 진행되어집니다. 하나님, 부산 전 지역에 1,000 망대 세우기까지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정말로 부활절 전 40일간 하나님 세상 재창조하시고 참회하고 용서하시고 갱신하고 도전하게 하시며 불신앙과의 완전한 결별, 영적 대청소 기간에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께 오직 복음 누리는 기도, 말씀에 집중하는 기도, 망대 세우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정말로 복음으로 인하여 참된 기쁨이 회복되고 참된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만물이 복종하며 나를 비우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복종하신 것처럼 나를 복종시킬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자기를 비워 낮추시고 복종하신 예수를 생각하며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지금도 237에 방치된 많은 영혼들이 지금 본인들도 모르게 저주, 재앙, 오래된 가정과 가문에 답습되어져 왔던, 학습되어져 온 그 영적인 문제를 타고 나서 본인도 모르게 재앙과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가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이미 틀리게 만들어져 있는 다른 망대를 먼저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것이 시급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 몸을 살리는 특별 집중 기도를 통하여서 393 기도와 정말 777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생각하며 그리스도로 충분치 않은 내 생각, 계획, 방법, 수단, 우리 완악함과 불신앙이 버려지게 하시고 말씀이 성취되는 길로 살리는 선택으로 빛의 대열에 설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선포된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되어 그 말씀이 나를 밝혀주시고 어두웠던 부분들의 빛을 밝혀주시사 정말로 심판주 되신 그리스도 앞에 자랑할 것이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이 임하지 않으면 우리 스스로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보좌의 축복으로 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그 능력 속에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의 완악함과 견고함이 절대 무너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언약 누리는 행복한 기도를 통하여 복음 이전에 들어간 모든 것들이 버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옛 생각, 헤어진 옛 체질, 습관 버리고 하나님의 성전된 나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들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clears throat> 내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내 목숨을 복음을 위하여 바치는 자는 찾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망대가 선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보다 은혜 받게 하시고 다른 사람 잘못보다 내 잘못이 먼저 보이게 하시고 또 많은 노력과 방법보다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시는 것에 내 인생의 방향 맞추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축복들을 회복하는 이번 사순절 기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모든 영적인 찌꺼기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으로 충만하여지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여질 수 있도록 모든 영육간의 질병과 연약함 치유되어지고 하나님의 것으로 체질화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캠프 기간 동안에 모든 흑암 세력과 가정 가문의 사단의 망대 무너지며 지역 지역마다 하나님의 능력의 망대, 보좌의 망대, 성삼위 하나님의 이 영적인 보좌의 축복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가정 가정마다 말씀운동, 생명운동, 제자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